다시버셀이 지금 찐득이들과 함께 첫 2024년 첫 개화를 맞이했습니다. 자, 개미들이 찐득이를 물어나르고요. 버셀이 다시버셀. 자, 찐득이와 함께하는 다시버셀. 자, 무농약 가평여신 너무 힘드네요. 환경을 해치지 않는 무농약으로 유기농 방제를 좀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찐득이와 함께하는 다시버셀. 아, 찐득이가 어마어마하네. 나 왜 이렇게 영상을 못 찍어? 다시버셀.
이 물리적 방제는 이게 한계가 있거든요. 쿠팡에서 천연 유기농 찐득이 제거제라고 뭐 사긴 샀는데 천연이라 그런가 뭔가 배변 냄새가 많이 나고 별로 효과가 막 어마어마하진 않아요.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습니다. 일단은 다시버셀 2024년 5월 15일 첫 개화. 자, 개미들이 난리가 났네. 와, 형광색이야, 형광. 형광에 형광에 이 라임 겨자 약간. 야, 이거 큰일 났네. 너무 많은데? 자, 다시버셀.